안녕하세요. 은혜샘교회 성도 여러분, 최선종 목사입니다. 오늘은 1월 19일 출애굽기 4장부터 6장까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1단계 본문 내용 파악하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단계 본문 내용 파악하기까지 모두 마쳤습니다. 이제 2단계 질문 만들기인데요. 오늘 하나의 질문을 만들어 봤는데 4장 13절입니다. 13절 4절인데 모세가 결국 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라고 이제 하나님께 다섯 번째 얘기를 하거든요. 다섯 번째 이제 어떻게 보면 대답이죠. 대답, 다섯 번째 대답으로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14절에 모세를 향해서 하나님이 노하여 이르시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 부분이 조금은 이해가 안 됐던 부분이 뭐냐면, 지금 이제 모세가 굉장히 자존감이 바닥인 것 같아 보이거든요. 자존감이 바닥이고 자기가 할 수 없다, 할 수 없다라고 하는 이 상태에서 하나님이 왜 더 달래지 않으시고 자존감이 바닥인 사람을 이렇게 더 잘 이렇게 다독이고 만져서 회복시키시기보다는 왜 화를 내셨을까? 혹시 이게 단순히 모세가 자존감이 없다라는 내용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도대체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라는 말의 뜻과 하나님은 14절에서 왜 화를 내셨는가? 왜 노하여 이르셨는가? 이제 이게 오늘의 질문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3단계 질문에 대한 대답 찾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3단계 질문에 대한 대답 찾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 모세가 확실히 자신감도 전혀 없고 자존감도 전혀 없는 상태가 맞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서 지금 13절에 표현되어 있는 표현을 좀 더 이렇게 깊이 들여다보면 이런 것도 있는 거죠. 하나님, 지금 당신은 잘못된 사람을 선택하셨습니다 라는 의미도 같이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지금 모세는 여러 가지 질문을 하고 하나님께 최종적 결론적으로 어떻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하나님은 지금 잘못된 사람을 선택하셨어요. 저는 아니에요. 제가 뭐 자신감도 없고 자존감도 바닥이라서도 그럴 수 있지만 하나님, 저는 제가 이 일에 맞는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 지금 사람 잘못 보셨어요. 라는 식으로 하나님 앞에 얘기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것은 단순히 못합니다, 안 합니다, 뭐 이게 거절의 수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택과 안목이 잘못됐다라고 오히려 이제 이런 내용까지도 나아갈 수 있는 내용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모세를 향하여 노하여 이르신 거죠. 단순히 자신감과 자존감이 없는 사람을 막 혼내고 화내가지고 얘를 닥달해서 세우는 게 아니라 지금 하나님의 어떤 선택과 하나님의 안목도 믿지 못하고 하나님을 불신하고 있는 이런 상태까지 이르러서 그런 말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화를 내셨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선택은 정확합니다. 오류가 없죠. 때로는 우리가 부족한 것 같더라도, 우리가 이 일을 감당할 수 없을 것 같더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여 세우셨다면 하나님의 뜻이 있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 일을 할 수 있다고 알고 계시는 겁니다. 보고 계시는 거고. 그럴 때는 우리가 순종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지금 모세는 지금 그런 하나님의 안목과 선택까지도 부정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화를 내신 겁니다. 이것을 우리가 한번 잘 보고 넘어갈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4단계 본문 묵상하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4단계 본문 묵상하기까지 모두 마쳤습니다. 이제 마지막 5단계 적용하기인데요. 저는 오늘 두 부분을 좀 많이 묵상을 하게 됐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아까 질문과도 관련되어 있던 부분인데요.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라는 이 말. 나는 그 사람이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이 보시기에 우리가 우리의 욕심으로 무언가를 선 게 아니라면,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 따라 우리가 어느 자리에 섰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섭리와 뜻에 따라 서게 된 것이죠. 그럴 때 우리가 자신이 없고 자존감이 바닥이라고 해서 하나님 저 이거 못합니다, 안 합니다, 하나님 사람 잘못 보셨습니다 라고 할 게 아니라, 하나님 제가 볼 때는 저는 이 일을 하기에 참 부족하고 모자라지만 하나님께서는 제가 이 일을 할 수 있다고 알고 계시고 보고 계시고 저를 이 자리에 세우셨으니 저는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이 자리에 세우셨을 때에는 제가 이 일을 할 수 있는 능력 또한 주실 것을 믿사오며 이 일을 감당하겠사오니 주님 제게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제게 능력은 없지만 하나님이 제게 능력을 주시면 제가 이 일을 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제가 겸손히 말씀 가운데 기도하며 이 일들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나가는 게 맞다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보면서 저한테도 하나님이 또 앞으로도 그런 자리로 인도하실 수 있죠. 이제까지 지나온 것도 생각을 해보면 저한테는 작년 2월, 3월, 4월이 꼭 이런 케이스였거든요. 내 능력으로 할 수 없는데, 나는 못하는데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결국은 하나님께서 저를 그렇게 인도를 하셨죠. 그리고 지금 그때를 생각해보면, 돌이켜보면 정말 은혜로 어찌어찌 감당을 해온 것을 확인을 합니다. 분명히 내 능력으로는 할 수 없는 일이 나의 앞에 주어졌지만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능력을 주셔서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셔서 그 일을 하게 하셨죠.
지금도 생각을 해보면 참 제가 그때 여전히 모자랐던 것을 느낍니다. 지금도 간혹 아, 그때 이렇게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이런 생각들이 들 때가 있거든요. 참 모자라고 부족한 점들을 많이 보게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인도하셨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앞으로 제가 살아가면서 여러 분야에서 또 이런 일들을 마주할 수 있죠. 가정에서도 그럴 수 있고요. 친척들이 함께 모인 모임에서도 그럴 수 있습니다. 친구들과의 모임에서도 무언가 이렇게 내 능력으로는 할 수 없는데 하는 상황을 마주할 수도 있고요. 사역을 하면서나 공부를 하면서나 여러 가지 상황에서 그럴 수 있죠. 그때도 하나님이 인도하신 게 확실하다면, 내가 내 욕심으로 내 뜻만으로 거기에 선 게 아니라고 한다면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나를 거기 세우신 하나님의 뜻과 안목을 믿는 믿음 가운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그 일들을 잘 감당해 나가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좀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적용을 지금 당장의 적용은 아니지만요, 앞으로의 적용을 잡게 되고요. 또 하나는 5장 22절 23절입니다. 여기 보면 이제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백성을 보내라고 하셨습니다. 라고 하니까 바로가 이 녀석들이 배가 불렀네. 더 일 힘들게 해. 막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와가지고 모세와 아론에게 불평을 합니다. 왜 시키지도 않은 짓을 해가지고 우리를 더 힘들게 하냐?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이제 모세가 하나님 앞에 또 와가지고 어찌하여 왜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게 하냐? 왜 나를 보냈냐? 내가 바로에게 가서 주의 이름으로 말한 후부터 그가 이 백성을 더 학대하는데 왜 주님께서는 이들을 구원하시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부분이 나오죠. 이 부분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따라 살아가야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야지 라고 결단하고 하나 두 개 시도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시도한 결과가 매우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직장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야지, 그리스도인으로서 이렇게 해야지, 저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정직하게 할 겁니다. 저는 이런 부정을 넘기지 못하겠습니다. 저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했을 때 더 큰 핍박이 올 수 있죠. 안 하느니만 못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고, 정말 용기를 내서 하나님을 위해 뭔가를 하겠다고 했는데 그 결과가 되게 처참하고 비참하게 돌아올 수 있습니다. 그때 에이 안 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그랬는데 내 삶이 더 힘들어졌잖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했는데 내가 듣는 건 원망일 뿐이잖아. 이렇게 해서 중간에 그만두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 이후에 어떻게 됐는지를 알고 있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 우리에게 기뻐하신다고 하는 것을 계속해서 끊임없이 해나가다 보면 분명히 우리는 그 하나님의 선에 다다르게 될 겁니다. 이들이 지금 당장은 이렇게 얘기를 하고 모세가 이런 원망을 들을지라도 결론은 출애굽이라는 사건으로 이어지죠. 제가 출애굽기 어떻게 읽을 것인가 해서도 말씀드렸지만 구약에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가장 중요했던 역사적 사건 하나만을 꼽으라고 한다면 이 출애굽 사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어마어마한 사건도 그만큼 큰 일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악의 세력과 이제 사탄의 공격도 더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처음에 더. 그러니까 이제 오히려 우리가 말씀대로 살려고 했는데 더 뭔가 사탄의 공격을 당하고 뭔가 더 이런 반대를 부딪힌다고 한다면 오히려 이게 정말로 옳은 길로 내가 가고 있구나라는 표식으로 오히려 생각을 하면 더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더 큰 일이 이루어지려고 이런 큰 방해가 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말씀대로 살아가기로 결단하고 살아가는 삶에 때로는 이런 일이 있을지라도 우리가 말씀을 따라 살아간다고 해서 무조건 삶이 평탄해지는 것만은 아니죠. 반대를 전혀 겪지 않는 것은 아니죠. 그러나 이런 반대가 있을지라도 우리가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주님 안에서 굳건해져서 쭉 그 길을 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과 함께 저도 그런 삶을 살아야겠다라는 결단을 하게 되는 오늘입니다. 네, 오늘의 큐티는 여기서 마무리가 되는데요. 이제 어제하고 마찬가지로 오늘 또 이제 그 7에 대한 걸 한 번만 더 얘기를 하고 넘어가자면요. 오늘 본문에도 보면 5장에도 보면 이제 벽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제가 이제 출애굽기 어떻게 읽을 것인가에서도 벽돌 예시를 한번 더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혹시 세보신 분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영상을 보시고 오늘 이 5장을 읽을 때 벽돌이 생각이 나셔서 세보신 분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5장에서 벽돌이라는 단어를 세보셨다면, 수에 몇 번이나 반복되는 걸 세보셨다면 6번이라는 것을 발견하셨을 겁니다. 어? 이상한데? 최선종 목사가 출애굽기 어떻게 읽을 것인가 해서 분명히 7번이라고 얘기했는데 왜 6번밖에 안 나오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5장에는 벽돌이라는 단어가 6번 나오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한 번 더 다른 곳에 나오죠. 1장에 나옵니다.
1장 14절에 벽돌 굽기 해가지고 벽돌이라는 단어가 한 번 더 나오죠. 그래서 출애굽기 전체에서 총 벽돌이라는 단어가 7번이 나옵니다. 이런 것도 저는 이런 게 되게 재밌더라고요. 이런 것도 찾아보는 것도 재밌는데, 그렇다고 이제 모든 단어가 다 7번 나오고 막 다 이렇게 되는 건 아니에요. 그냥 우리가 좀 더 본문을 세심하게 이렇게 좀 읽다 보면 발견할 수 있는 어떤 하나의 소소한 재미라고 할 수 있겠죠. 말씀을 읽으시면서 그냥 이런 소소한 재미도 하나씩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분명하게 의도적으로 지금 모세는 출애굽기 안에서 7번을 채우는 것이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도 우리가 질문을 던져보고 생각을 해볼 수 있죠. 왜 모세는 이 단어를, 이 동사를, 이 명사를 7번 반복했을까? 왜 7번을 채웠을까? 이런 것들도 생각해보고 묵상해볼 수 있는 또 계기가 될 수 있죠. 그렇게 풍성한 묵상과 큐티, 통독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내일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